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스레스 홀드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아홉 시 오십사 분 사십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어, 간밤에 좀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좀 안전운행 좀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또 직장 다니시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 또 오늘 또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또 한 주 좀 잘 마무리 하셨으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이제 쓰레스홀드 코인을 좀 가지고 왔는데, 쓰레스홀드 코인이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은, 어, 플러스 칠 점 오삼 퍼센트 이렇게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옆으로 가보시게 되시면은, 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와우, 거래대금이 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졌어요. 그래서 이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코인이 또 상승을 하게 되면 이상하게 또 쓰레스홀드 코인도 같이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쓰레스홀드 코인이 이백칠십억 정도에 대한 거래대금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시가총액을 보시게 되시면은, 어, 이천이백오십육억이에요. 시가총액이. 그래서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어, 거래대금이 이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한 이백칠십억 정도에 대한, 어, 거래대금이 좀 들어오면서 지금 현재 쓰레스홀드 코인이, 어, 플러스, 플러스 육 점 구구 퍼센트 이렇게 좀, 어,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어, 이스라엘과 지금 현재 이란에 대한 이런 전쟁으로 인해서 시장 자체가 좀 굉장히 좀 많이 좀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과 그리고 이더리움 코인이 좀 하락이 좀 나오면서 이제 모든 알트코인에 대한 이런 시장이 좀 단기 조정에 좀 들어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어, 오천억 이하 되는 코인들 위주로, 오천억 이하 되는 코인들 위주로 지금 현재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평생 보지 못한 그런 코인들 위주로 지금 현재 주가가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쓰레스홀드 코인, 쓰레스홀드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오십일선에 대한 저항, 오십일선에 대한 저항, 그리고 오십일선에 대한 저항 부분을 지금 이제 돌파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 상승이 만약에 좀, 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어, 이십오 원을 저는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십오 원을, 어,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삼십이 원, 이 차 매물대 삼십이 원, 삼십이 원까지, 어, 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이제 방송을 찍는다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아, 여기서 이제 몰빵을 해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어, 지금은 이제 몰빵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어, 비중 조절하셔서 그리고 분할 매수하셔서 물량을 어, 쌓아가시면서 반등 나올 때 파는 구간이지, 아, 여기서 이제 이십오 원 돌파를 한다라고 해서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재산을 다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흘러갔었을 때, 이렇게 흘러갔었을 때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어, 답이 없이 매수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 비중 조절 잘 하시면서 좀 중장기적으로 좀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바꾸어서 해주시면은, 어, 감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레스홀드 코인에 대한, 어, 내용들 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 쓰레스홀드, 어, 스타크넷에서 티비티씨에 대한 발행을 뭐 지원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비트코인을 탈중앙화 금융 환경에서, 어, 활용할 수 있도록 티비티씨가, 어, 스타크넷에서, 어, 출시를 하였다. 어, 쓰레스홀드 네트워크는, 어, 십일 일 사용자들이 비트코인을 입금을 하게 되면, 어, 스타크넷에서 직접 비티씨를 발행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 번 정도 좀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어, 쓰레스홀드는 지금 이제 통합에 대한 배경으로 인해서 뭐 수수료에 대한 개조 구성과 그리고 생태계에 대한 활성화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예치 자산 하루 평균 만 천 명 이상에 대한 사용자를, 어, 확보한 상태다. 좀 간단하게 좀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어, 스타크넷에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날, 어, 쓰레스홀드 네트워크에서 announce를 예고를 했었는데, 어, 그러니까 십 일 날 announce를 예고를 하고 내일 흥미로운 발표가 있을 예정이다. 십일 일, 십일 일 날, 어, 좀 어떤 내용인지 좀 짐작을 하면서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유월 십일, 유월 십일, 아, 유월 십일 날 좀 반등이 좀 나왔었네요. 반등이 좀 나왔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린 다음에, 어, 반등을 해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었어요. 그래서 아, 요 재료도 어느 정도 좀 통했다. 그래도 단기적인 반등이 좀 나왔기 때문에 뭐 흥미로운 발표가 나오게 되면은 또 쓰레스홀드 코인이 좀 상승이 좀 나오, 나왔었는데, 아, 요거밖에 나오지 않았어. 아, 다시 한번 눌리고, 눌리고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이제 다시 한번 매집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이십오 원을 좀 돌파를 해줄 수 있을지 우리가 좀 간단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제 텔레그램 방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시장 지표, 시황 등등, 어, 많은 정보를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만약 어떤 특정 코인에 물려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어떤 특정 코인을 매수하고 싶은데 바닥이 어디인지 매수 타이밍 좀 잘 잡고 싶다, 내가 매수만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바로바로 매수가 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손발을 같이 한번 맞춰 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어, 오후 시황 브리핑 뭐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오전 오후, 오전 오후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어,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좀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 지표입니다. 뭐 중국 주택 가격, 뭐 미국 연준 지급액 잔액, 대차 제조표, 그리고 영국 소매 판매, 미국 건축 허가 건수 등등 여러분들이, 어, 무조건 좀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들, 우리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 매수 매도를 하기 전에 우리가 무조건 공부를 하-, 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만 제가 넣어놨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홀로 서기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홀로 서기 하셔가지고 비트코인을 매수를 하던지, 아니면 여러분들 뭐, 아, 어, 스트라티스 코인 매수하시던가, 아니면 밀크코인 매수하시던가, 어, 단기적으로 김치코인 위주로 좀 추천이 무료코인, 무료코인 쪽으로, 어, 추천이 좀 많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어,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일월달 무료 수익 현황 삼백삼십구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어, 하루에, 어, 한 개에서 한 두 개 정도 종목을 좀 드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게 되시면 너무 많은 코인이 나와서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뭐 세이코인이 추천이 나간다라고 하시면은, 세이코인이 만약에 추천이 나갔었을 때, 어, 세이코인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그런 브리핑 자료들, 그리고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핵심적으로 얘기를 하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게 되시면은, 어, 충분히 세이코인으로도, 어, 이십일 점 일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좀 이제 좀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은 계속적으로 매수가 가능하거든요. 여기서도 보시게 되시면 아크코인 먹고 나왔고요. 십팔 점 일팔 퍼센트. 그리고 아크코인 또 먹고 나왔습니다. 요번에는, 어, 삼 점 사칠 퍼센트. 그리고 또 아크코인 또 먹고 나왔습니다. 십사 점 일오 퍼센트. 그리고 지금 현재 아크코인 또 먹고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삼 점 팔팔 퍼센트 이렇게 좀 손실이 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시면은, 어, 누적 수익률이 꾸준하게 step by step으로 잡혀가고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월달 사백칠십팔 점 육칠 퍼센트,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삼월달 삼백삼십육 점 오사 퍼센트, 그리고 지금 현재 오월달